주는 것은 확정, 받는 것은 불확정. 한미 팩트시트가 공개되면서 충격적인 불균형이 드러났습니다. 한국이 부담해야 할 금액, 무려 4080억 달러입니다. 14일 발표된 팩트시트를 보면 한국의 의무는 구체적입니다. 2030년까지 주한미군 지원금 330억 달러, 미국산 군사장비 250억 달러, 민간 기업의 미국 투자 3,500억 달러, 정부 직접 지출과 민간 투자를 합치면 총 4,080억 달러입니다. 금액과 시점이 모두 명시된 확정적 의무죠. 반면 미국의 약속은 어떨까요? 자동차 관세 15%로 인하, 반도체 최혜국 대우, 핵잠수함 건조 승인 모두 시점과 절차가 빠진 선언적 합의일 뿐입니다. 더 큰 문제는 농산물 시장 개방입니다. 미국산 과일과 채소 요청을 전담하는 US 데스크 설치, 미국산 육류와 치즈의 시장 접근 보장, 농업 생명공학 제품 승인 절차 간소화까지 명시됐습니다. 사실상 미국 농산물의 수입 문턱을 낮춰주겠다는 약속인데요. 국내 농민과 산업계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의무는 확정적인 계약인 반면 미국의 약속은 불확정적 선언에 그친다고 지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